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10년의 사랑의 모습이 이제 일단은 뭐 한 2년 정도 주님 앞에 그 시간들을 드렸는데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떻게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로 나타나는가, 주님께 온전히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첫째는 가정에서 어떻게 주님의 그 사랑이 나타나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사역의 현장에서 그런 모습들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뭐 일단 앞으로는 뭐 또 그런 사랑 모습이 어떻게 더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어떤 그런 일들을 주님께서 간증으로 주시면 또 계속 나누겠지만, 오늘 일단 이 두 가지 모습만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째, 가정에서 어떻게 주님과의 그 순전한 사랑을 지키기 위한 어떤 모습을 나타나게 싸움을 하게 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제가 하나님께 이 10년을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제가 10년을 주님 앞에 드리겠다고 결단했을 때 제일 먼저 풀어야 될 숙제, 그리고 뭐 부담이랄까, 이렇게 다가온 것이 가정이었어요. 예. 가정이었는데, 왜냐하면 이 주님이 원하시는 이 일을 앞으로도 뭐 제가 이게 통일생수 TV를 통해서 그 원하시는 일들이 조금 조금 더 선명해져 나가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말씀을 나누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세우는 것은 육신적인 가정을 먹여 살리는 일하고 차원이 좀 달라요. 예. 차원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이 주님이 원하시는 이 일들을 감당을 하려면 일단은 가정의 동의가 필요한 거죠. 가정의 동의가 필요한 거죠. 예. 또 이것은 제가 하나님께 받은 거지 저희 가족이 하나님께 받은 건 아니잖아요. 예. 뭐 농담조로 아내도 이렇게 어떤 때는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보고 한 어디 나가서 한 200 정도만 월급을 받아, 딱딱 월급을 이렇게 받아오면 막 업고 다니겠다고. <laughs> 업고 다닐 것 같다고. 하도 제가 이렇게 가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책임을 많이 못하는 것으로 이렇게 아내한테 늘 비춰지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한 200 정도만 이렇게 받아오면 저를 이렇게 업고 다니겠다고 이렇게 <laughs> 농담조로 이야기하는 이야기도 늘 듣곤 합니다. 저희 딸은 뭐 언젠가 이렇게 한번 딸하고 깊은 어떤 속 있는 이야기를 이렇게 나눴던 적이 있었는데, 아빠는 왜 일을 안 해? 예.
아빠는 왜 일을 안 하는가? 어떤 이러한 모습으로 사는 아빠의 삶이 이해가 안 된다. 어떤 이런 식으로 우리 딸도 이야기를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우리 통일생수 TV에 보면 탈북민 영성에 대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눴었는데, 거기서 보면 탈북민 영성 중에서 인내, 인내라는 어떤 주제를 다루면서 저희 삶은 오직 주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만 살아가기로 결심했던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하고 싶으면 탈북민 영성 인내 부분에 가서 두 번째 아마 인내 2일 거예요. 아마 거기에 보면 제가 하나 배웠던 받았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나눴 썼는데 그 부분을 한번 좀 이렇게 잠시 이 영상을 멈춰놓고 가서 먼저 보시고 와서 이렇게 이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들어도 또 깊은 더 좋은 어떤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 <clears throat> 예. 또 이렇게 제가 탈북민 영성 영적 싸움, 탈북민 영성 영적 싸움에서도 제가 세상에서 나를 찾아보려고 몸부림쳤던 어떤 그러한 모습도 생생하게 제가 거기서 이렇게 간증해 놓던 모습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만 먹고 살겠다는 어떤 그런 원칙을 세웠지만은 그 원칙을 세우기 전까지는 엄청나게 세상 속에서 나를 찾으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몸부림을 엄청나게 했던 부분들도 저희 삶 속 가운데는 있었다는 거죠. 그것을 이 영적 싸움이라는 어떤 탈북 영성 영적 싸움이라는 부분에서도 제가 이렇게 서술해 놨는데 그 부분도 이게 충분하게 가서 이렇게 듣고 오시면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말이 어떤 차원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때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이야기를 하는가에 대해서도 조금 더 폭넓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그렇습니다. 저는 어쨌든 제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곳으로 산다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의 결단을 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요구하시는 삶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근데 왜 이러한 마음을 좀 굳히게 되었는가 하면, 제가 이 영적 싸움에서도 이렇게 저희 세상 속에서 나를 찾으려고 하는 어떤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그렸다고 했는데, 전에 일을 하면서 느꼈던 마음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세상 일을 하면서.
네, 일을 하면서 느꼈던 마음이 하나 있는데요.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가 하면, 내가 열심히 나가 일을 했잖아요. 열심히 나가 일했고 열심히 나가서 일을 해서 땀 흘려서 허리가 휘어지도록, 손에 정말 이렇게 굳은 살이 배길 정도로 나가 일하면서 땀 흘리면서 내가 번 어떤 그러한 돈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뭐 아이스크림이라든가 뭐 신발이라든가 어떤 좋은 것을 이렇게 뭐 그것이 아이스크림이든 어떤 작은 것이라도 이렇게 탁 사가지고 저희 딸에게 딱 주는데 마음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저는 전에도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저희 딸이 이렇게 태어날 때 딱 아는 순간에 제가 주 앞에 내 마음 가운데 우러났던 소리가 한 가지가 있었어요. 제 삶의 간증도 뭐 이 유튜브 TV, 통일생수 TV 가운데도 다 이렇게 기록했지만은 세상에서 우리 주님 외에 더 소중한 것이 없다는 어떤 그런 뼈저린 어떤 그런 삶의 진리를 만났잖아요. 그랬었기 때문에 제가 제 딸을 딱 안는 순간에 내가 너에게 다른 것은 다 못 줘도 예수의 생명만은 너에게 주리라 하는 그런 마음이 이렇게 내 마음 가운데 우러나오는 것들을 봤어요. 우러나오는 것을 봤어요. 우러나오더라고요. 물론 내가 예수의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최대한 너에게 뭔가 유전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마음이었다고 했던 거죠. 그런데 내가 열심히 나가서 일하면서 얻은 어떤 그런 소득을 가지고 뭔가 사서 딸한테 딱 주는데 그 주는 마음이 이것은 주님이 너에게 주시는 거야 하는 마음이 안 생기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아빠가 땀 흘려서 벌어서 너에게 주는 거야, 이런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안 주셔도 나도 내 힘으로 얼마든지 먹고 살 수 있지, 이러한 마음들이 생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들이 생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은 분명한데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가야 되는데 하늘에서부터 공급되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야 되는데 내가 내 육신을 위해서 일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는 독이 되겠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내 말의 선포에 때가 묻겠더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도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어떤 그런 것으로 더럽혀질 수도 있겠다는 어떤 그런 두려움이 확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때가 묻는다면 어떤 것이라도 차단해야 된다. 결단하게 됐어요. 내 이 마음의 성전 가운데 오직 주님이 부어주시는 순전한 어떤 기름 부으시는 어떤 기름 부으심을 가지고 형제들과 지체들과 교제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이 길을 걸어가는 자의 생명줄인데 이것이 부어져야만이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때를 묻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오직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만 먹고 산다. 결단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 10년이라는 어떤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 가운데 주님이 이루기를 원하시는 어떤 그런 일을 하면서 걸어가려고 할 때 주변에서 여러 가지 어떤 사역들이 속에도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들어왔을 때 그때도 주님이 역시 주셨던 마음이 있었는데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면서 주셨던 마음은 뭔가 하면 곁눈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곁눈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곁눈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이 부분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혹시 오해를 할 수도 있는 어떤 분들이 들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문제를 어떤 영육 이원론의 차원에서 바라보는 건 아닙니다. 예, 바라보는 건 아니고요. 차라리 세상 일을 멀리하는 건 쉬워요. 세상 일을 멀리하는 건 쉬워요. 제가 이렇게 지금 하는 거는 어떤 세상 일을 막 멀리 하려고 하고 하는 어떤 그런 것처럼 보여줄 수 있는데, 세상 일을 멀리 하는 거는 쉬워요. 예. 수도사가 되는 일은 차라리 쉽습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서 수도사가 되는 일은 더 어려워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뭐 수도사의 삶처럼 이렇게 보여질 수 있지만은 차라리 수도사가 되는 일은 더 쉽다니까요. 그러나 세상 속에서 수도사의 삶을 살아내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에요. 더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저는 주님이 명하신 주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을 위해서 육신의 것들은 주님 앞에 맡기는 거죠. 이원론적으로 생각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님이 명하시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육신적인 것은 주님께 맡기는 입장인 거죠. 예. 육신적인 맡기는 입장이지. 맡기는 입장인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주님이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막 주님이 막 펑펑 부어주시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예. 펑펑 부어주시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렇지만은 가정에서 아내와 딸은 이러한 아빠의 상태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부분도 상당히 있고요. 이런 것 가운데서 싸움인 거죠. 이런 것 가운데서 싸움. 그때 제 마음속에 마주했던 두 가지 실체가 다시 딱 일어나더라고요. 마음속에서. 예. 마음속에서 두 가지 실체가 또 다시 딱 일어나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가정이냐 주님이냐 이 문제였어요. 가정이냐 주님이냐. 저는 이 부분을 십자가의 삶에서도 나눴고요. 예, 십자가의 삶에서도 엄청난 이러한 갈등을 했던 부분들을 나눴었고요. 특히 탈북민 영성 사랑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있는 어떤 고민을 했던 부분도 나눴었어요. 혹시 탈북민 영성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시청 못 해보신 분들은 또 이 탈북민 영성 사랑 부분을 한번 더 시청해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탈북민 영성 사랑 부분을 나눌 때 주님께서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다 그랬잖아요. 스데반아, 네가 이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했을 때 왜 주님 나에게 그렇게 가혹한 질문을 하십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대답했다 그랬잖아요. 주님보다 이 가족을 더, 이 가족보다 주님을 더 사랑한다고 고백을 못하겠더라고 하는 어떤 그런 처음의 입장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다가 주님의 연단 속에서 예, 주님, 이들보다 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어떤 고백을 하게 되었던 어떤 과정에 대해서 탈북 영성 사랑에서 이렇게 나누었어요. 결국은 제가 예, 주님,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예. 그런데 구원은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원은 이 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 있다고 제가 다른 설교에서도 지체들 가운데 나눈 설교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주님이 저는 지금 다시 한번 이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 고백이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실제로 나타나느냐, 그 입장을 다시 주님 앞에 보여줘야 되는 어떤 그런 상태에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네. 주님은 자기의 사랑을 누구하고 나누어 가지지 않으십니다. 주님 위에 가정을 올려놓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싸움인 거죠. 네. 어떤 면에서 보면 주님 위에 가정을 올려놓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싸움을 하게 되는 거죠. 한 번은 기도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저희 자녀나 아내는 물론 이 믿음의 걸음을 주님 앞에서 이 사명의 걸음을 정말 은혜 가운데 감당하면서 함께 걸어가고 있지만은 많은 부분에서 제가 하나님 앞에 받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함께 이렇게 순종하고 또 함께 이렇게 받아내기에 버거워하는 어떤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어려워하는 어떤 그런 순간들이 참 많아요. 네, 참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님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게 시간이 좀 늦을 때도 있고 어떤 그럴 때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저에게 주시는 어떤 그러한 길을 따라서 저희 가정과 함께 걸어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싸움을 부단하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던 중에 한 번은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기도 중에 어떤 모습을 한 가지 보여주셨어요. 제가 가정 가운데서 이러한 주님의 뜻을 선포하고 그 주님의 뜻 가운데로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가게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몸부림, 그 가운데서 믿음이 없어서 그 가정의 그 믿음의 걸음을 따라오지 못하는 어떤 그러한 연약한 믿음의 어떤 모습들이 어떤 그런 부단한 싸움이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내 기도 가운데 영적인 모습은 어떤 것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영적인 실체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 저한테 보여주셨는데, 제가 언젠가 한번 이 통일생수TV에 대해서 TV에서 이런 부분을 잠깐 나눈 것 같은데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한 번은 기도 중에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이게 지옥 구덩이라고 한다면, 이게 지옥이 구덩이라 한다면, 제가 이 지옥 구덩이에서 빠져 있더라고요. 빠져 있는데 제 발은 이 지옥 구덩이 불 속에서 이렇게 막 타면서 있는데, 제가 왜 이 지옥 구덩이에 빠져 있는가 하면, 저희 아내하고 저희 딸이 이 지옥 구덩이에 빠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못 빠지게 하려고 제 이 두 손으로 온몸으로 그 아내와 딸을 그 지옥 구덩이 그 밖으로 빠지면 죽잖아요. 밖으로 떠밀어서 살리려고 몸부림치고 있던 거예요. 그렇게 아내와 딸을 살리려고 하는 어떤 저희 몸부림은, 그 몸부림 속에서 저희 발은 일부분은 타고 있다는 거예요. 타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성경에서 내 동족이 구원 받기를 원하면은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질지라도 원하는 바라고 주님 앞에서 그랬잖아요. 모세도 그랬잖아요. 모세도 이 백성을 버리지 말라고. 바울도 그랬고요. 어떤 그러한 싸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10년의 사랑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 과정은 먼저 이 가정 가운데서, 우리 가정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육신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감당하기 위해서 씨름하는 어떤 그러한 싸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싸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가정 가운데서 이 10년 동안 하나님, 막 그렇다고 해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막 펑펑 부어주시는 것도 아니고, 가라고 해놓고서는 왜 이렇게 펑펑 부어주시는지는 않는지, 그러지 않으면 이러한 어려움이 없을 텐데, 가정의 어떤 아내나 딸이 저를 이렇게 막 공경하면서 어떤 환영하면서 이렇게 응원해 줄 건데, 그런 모습도 아니면서, 그러면서도 주님이 이 가운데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그냥 바라보면서 묵묵히 이 믿음이 선한 싸움을 가정에서부터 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이 10년 동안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견뎌내야 될지, 이 10년 동안 주님 안에서 이 주님이 지신 어떤 그런 신앙의 정조를 주님보다 가정보다 주님을, 주님보다 가정을 더 올려놓지 않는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가운데 선하게 역사하실 건데 이 치열한 싸움을 주님 힘듭니다. 때로는 이걸 내가 지키지 못하고 타협할 것 같은 어떤 그러한 믿음이 없어서 흔들릴 때도 많거든요. 주님 어떻게 해서나 지키게 해달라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 동안 어떻게 해서나 주님이 원하신 일을 끝까지 감당하게 해달라고 주님이 그 나타나심을 새벽마다 간구하면서 기다리는 그러한 가정 가운데 있다는 거죠.